천국의 비밀과 천국의 서기관. 마태복음 십삼 장과 이십오 장에는 열 개의 천국 비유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땅에 사람으로 오셔서 창조로부터 감추어진 천국에 대한 두 가지 비밀을 알려주셨습니다. 첫째는 천국에 들어가는 방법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을 의인이라 칭하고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을 악인으로 표현합니다. 둘째는 천국에 들어간 사람들이 받는 보상의 차이에 관한 비밀입니다. 천국은 크게 성 안과 성 밖, 바깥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천국에 들어간 사람들이 같은 집, 같은 장소, 동일한 직위를 갖지 않으며 계급과 서열이 아주 분명하게 나누어지는 곳입니다. 현대 교회는 구원에 대해서만 관심이 있지만 말씀을 읽고 천국 말씀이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이 반응에 따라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역전이 일어납니다. 천국에는 일. 큰 자와 이. 작은 자, 삼. 지극히 큰 자와 사. 지극히 작은 자가 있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는 계명 중의 하나라도 버리거나 그같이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현대에 예수님의 가르침을 작게 가르치며 업신여기는 자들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지극히 큰 자는 작은 계명을 행하며 가르치는 자입니다. 그러나 모세의 글도 믿지 않는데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자기 편리와 교리에 따라 예수님의 말씀이라도 믿기를 거부합니다. 분리의 원리. 하나님의 나라는 각자의 행위에 따라 점진적으로 성장하며 모든 사람이 초대받지만 반응이 다르고 천국과 지옥으로 분리됩니다. 또한 세상에는 선과 악이 공존하지만 마지막 심판에서 의인과 악인이 분리됩니다. 차등적인 결과와 보상의 원리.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그분의 말씀과 주어진 은사를 활용하는 태도, 그리고 사랑과 선행이 필요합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은 공의로 심판하시며 믿음과 삶의 열매를 보시고 상급을 분명하게 나누어 주십니다. 단순한 비유 이상으로 우리에게 신앙을 점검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고민하게 하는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일. 씨 뿌리는 자의 비유. 씨는 천국의 비밀, 토양은 네 개, 길가, 돌밭, 가시덤불, 좋은 땅으로 사람들의 마음 또는 네 가지 반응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메시지에 각기 다른 결과를 가져옵니다. 어떤 이는 거절하고, 어떤 이는 잠시 받아들였다가 떠나며, 어떤 이는 세상 염려에 막히고, 어떤 이는 깨달음과 순종으로 열매를 맺습니다. 이 비유는 별도로 설명하시는 것으로 보아 천국의 비유 중에서도 중요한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이. 가라지의 비유. 알곡은 천국의 자녀이며 가라지는 악한 자 또는 지옥의 메시지를 확산하는 자입니다. 세상에는 선과 악이 공존하며 하나님의 최후 심판 때 알곡과 가라지가 갈라집니다. 가라지 비유도 별도로 설명하셨는데 가라지의 근원이 원수로부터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알려주십니다. 삼. 겨자씨 비유. 겨자씨는 땅에서 작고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천국에서는 큰 보상이 주어집니다. 또한 작은 것으로 시작하지만 복음이 영향력 있게 확대되는 모습을 상징합니다. 사. 누룩 비유. 누룩은 천국의 은밀하고 변화시키는 힘이고 반죽은 선과 악이 혼재된 세상 또는 인간 사회를 상징합니다. 천국의 메시지는 조용히 내면적으로 작용하여 삶과 사회를 변화시킵니다. 오. 밭에 감추인 보화 비유. 밭에 감추인 보물은 하나님의 나라이며 자기 소유를 모두 팔아 밭을 산다는 것은 천국의 가치를 깨닫고 천국을 소유하기 위한 완전한 헌신과 희생하는 것을 상징합니다. 천국은 무한한 가치를 가졌기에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모든 것을 바쳐 추구할 만합니다. 육. 값진 진주를 구하는 상인의 비유. 다섯 번째 비유와 같은 내용으로 밭에 감추인 보물을 값진 진주로 대신했습니다. 극히 값진 진주는 천국이며 이를 발견한 상인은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구매했습니다. 영적 가치에 대한 전적인 헌신을 상징하지만 깨달은 사람이라도 전적으로 투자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칠. 각종 물고기 비유. 세상을 상징하는 바다의 그물에 각종 물고기가 잡혔습니다. 좋은 고기는 그릇에 담고 먹을 수 없는 나쁜 고기는 내버렸습니다. 세상 끝날에도 천사들이 의인과 악인을 갈라내어 악인을 풀무불에 던질 것이라 합니다.
팔. 열 처녀의 비유. 심판과 결말이 항상 사후에 오는 것은 아닙니다. 신자들이 살아있는 동안 예기치 않게 신랑이 오실 것이란 약속은 심판을 앞두고 일어나는 패턴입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예비 신부들은 깨어 준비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기름은 신부 단장에서 영적인 준비를 상징하고 등불은 말씀에 따른 의로운 삶을 상징합니다. 주님이 오심이 지체되면서 미련한 처녀들이 떨어져 나갑니다. 신자들은 언제든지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해야 하며 갑작스럽게 올 것이기에 준비된 자만 혼인잔치에 들어갑니다. 구. 달란트 비유. 달란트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와 천국을 위한 충실한 행위들입니다. 이 비유에서도 차별적인 보상이 주어지며 악한 종과 충성된 종의 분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은사를 책임감 있고 생산적으로 사용하기를 기대하며 게으름이나 두려움은 심판을 초래합니다. 십. 양과 염소의 비유. 양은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섬기는 의인이며 염소는 그들을 무시하고 인색한 사람입니다. 참된 믿음은 빛의 행실인 구제로 드러나며 최후 심판석에서 그들의 행위가 기록된 행위록에 따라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열 개의 비유에 대한 전체 의미와 통합적인 메시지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미 시작되었지만 완전한 실현은 추수하는 미래에 결정될 것입니다. 일. 하나님 나라의 이중적 성격. 세상은 천국을 위한 선택의 여정이며 천국의 기회와 손실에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십오 장은 천국의 완성을 위한 개인의 준비와 책임을 강조합니다. 이. 믿음은 실천성을 강조합니다. 단순한 신앙 고백이 아닌 말씀에 뿌리내린 삶은 은사 활용과 이웃사랑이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이것이 없으면 죽은 믿음입니다. 삼. 종말론적 경고. 비유들이 모두 심판을 언급하며 현재의 선택이 영원한 운명을 결정한다고 경고합니다. 열처녀 비유에서 깨어있으라는 교훈은 모든 순간에 적용되는 긴급한 메시지입니다. 사. 하나님 나라의 가치. 보화와 진주 비유처럼 하나님 나라는 모든 것을 희생할 만큼 가치 있으며 영적 탐구와 헌신을 요구하며 천국에서 충분한 보상이 주어질 것입니다.
이 비유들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라 삶의 방향을 재정립하라는 주님의 가르침입니다. 주님은 천국 비유에 대한 결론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서기관은 성경을 해석하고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제자들은 앞으로 서기관 역할을 해야 한다고 하십니다. 그러나 보통 서기관이 아니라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입니다. 천국의 서기관들은 무엇을 가르쳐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새 것과 옛 것이 포함되며 새 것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천국의 열 가지 비밀과 산상수훈 같은 새로운 메시지이며 옛 것은 구약입니다. 현재 서기관들로 자처하는 교사들은 이에 대한 신구약에 대한 균형이 부족할 뿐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도 누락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이유는 그들이 주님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한 현대 신자들이 신앙적으로 건강하지 못한 이유입니다.